진짜 좀 완전 소신발언 해도 되나요?
네.
저는 항상 애기씨가요, 저희 선녀님이 이러는데 우리 선녀는 뭐 어떤 명품을 좋아해. 뭐 신을 내 수아 부리듯이 내가 원하는 걸 뭐 신의 빙자에서 그러면서 막 요즘 세상에 저는 그건 정말 놀랄 노자예요. 발이 턱 하고 막혀요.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쌍문동 애기선녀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점술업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이제 차세대 슈퍼스타로서.
제가요?
<laughs> 현 슈퍼스타, 차세대.
그 예전 영상에 한 번씩 제가 조금 조금씩 언급은 했던 적은 있었는데 세상이 너무 모해지다 보니 점점 더 정말 팔자가 참 우리 왜 기구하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제가 팔자 편에서 또 이야기를 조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그런 분들이 많아져요. 한마디로 예전에는 신병하면 전재산을 다 잃었대, 아팠대, 뭐 했대. 근데 요즘은 신병이 아닌데도 그런 걸 많이 겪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 앞으로는 점점 더 무당들도 많아질 것이고 점술업이 정말 정말 포화 상태가 되지 않을까. 지금도 물론 많습니다. 많아요. 그렇지만 더욱더 많아지지 않을까. 이제 뭐 많아지면 좋은 거 아니야 하는데 항상 이게 양면이 다 있어요. 제가 유튜브를 해서 좋은 점이 많지 않아? 손님 많지 않아? 단점도 되게 많아요. 왜냐면 양면이 항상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점술업이라는 게 포화 상태가 되다 보면 기준이 모호해져요. 이 기준이 모호하다는 게 뭐냐면 예전에는 되게 간단하고 심플했어요. 사주, 작명, 명리, 주역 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예를 들어 무당, 무당이지만 사주 볼 수 있어, 무당이지만 신점 보시는 분들, 예전엔 무당이었지만 이제 또 부처님을 모시는 분들, 또 스님의 경계에서 또 이렇게 가시는 분들, 이렇게만 있었어요. 근데 요즘은 무당도 제가 이거 소신발언이요? 타로 봐요. 무당이 아닌데도 타로를 봐요. 무당이 아닌데도 타로를 보면서 신타로를 봐요. 그러니까 경계가 되게 모호해져요. 이게 점점 그러다 보니까 이것들이 아니야 내 것만 오라가 아니라 기준이 모호해지다 보니까 사람들한테는 너무나도 이게 너무 많아지니까 뭐가 뭔지 뭔지 뭐. 근데 이게 동종업계가 많아져서 너 그러는 거 아니야? 그 부분이 아니라 무당은 신을 모시잖아요.
음.
그럼 예법이라는 게 당연히 존재를 해요.
네. 네.
아무리 현실이 현재가 조금 바뀌었다고 할지언정 분명히 무당으로서 하면 안 되는 선과 무당으로 해야 되는 영역의 선이 분명히 있어요.
음. 음. 음.
무당은 그래요. 다른 점술업은 모르겠는데 무당은 그래요.
음. 음.
근데 이 경계가 모호해지다 보면 당연히 신을 모시는데도 생뚱맞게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음. 음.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포화 상태가 되지만 사실 좀 그런 부분에서 좀 그래도 어느 적정선을 좀 맞춰가면서 다양하게 생기면 상관이 없겠는데 너무 막 이렇게 이러는 거는 사실 좀 걱정에 좀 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그러면 이제 이걸 이제 점술업을 시장으로 봤을 때 시장 규모는 많이 이제 수요가 많이 더 생겨날까요?
네.
아니면은 그런 측면에서 보면 어떻게 보세요? 네.
찾는 사람들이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치만 많아지다가 너무나도 우리가 메뉴가 너무 많으면 한순간에는 막 많은 사람들이 찾다가도 또 이게 또 어떻게 보면 가지치기처럼 또 왜 점에도 유행 타는 것처럼 이거는 유행을 타.
음, 음,
근데 또 유행에 또 시들해지면 이건 없어지고 또 새로운 점이 또 생겨나네?
음, 음,
이렇게 좀 생겨나지 않을까. 그러다 보면 듣도 못한 점을 보는 것들이 이제 생겨나지 않을까. 네.
음,
저한테 그래요. 아닌데요, 선녀님. 저 올해 운이 좋아진다 그랬어요. 그럼 제가 너무 어디서 도대체 그런 얘기 뭘 보시는 거예요? 제가 그래요.
음,
뭐 어딜 갔었냐라고 특정적으로 어떤 사람한테 갔어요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너무 이상한 소리를 들어가지고 오시니까 도대체 누가 뭐 어디서 그런 소리를 들으신 거예요?
음.
오늘의 운세 어플에서요.
아, 아, 맞는 게 없구나.
여러분 많이 보셔도 돼요.
<laughs> 맞,
많이 보시고 그거를 내 편의에 맞춰서 생각하셔도 돼요.
음,
눈에 뭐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내가 오늘 큰 마음 먹고 뭘 하려고 했는데 좋은 응원의 메시지 있으면 너무 좋잖아요.
음,
그리고 내가 큰 걸 하려고 했는데 나쁜 이야기 있으면 조심하면 좋잖아요.
음.
근데 오늘의 운세는 믿으면서 왜 무당이 한 말을 안 믿습니까, 여러분? <laughs> 그러면은 이거 누가 옳다고 제가 누구랑 싸워야 되는 거예요?
<laughs>
오늘의 운세 어플하고 싸워야 됩니까?
아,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아,
그리고 오늘의 운세도 되게 다양해졌어요. 제가 어느 날 한번, 제가 사실 요즘 이런 거 잘 못해요. 이거 막 뱅킹하고 이런 거 잘 몰라요.
음, 음,
어려워요. 그래서 좀 계속 이렇게 해야 되고 막 오류도 나고 막 이러는데 은행 어플에도 막 그런 게 있더라고요.
있죠, 있죠. 그 은행 쓰시는구나.
몰랐어요. 몰랐어요.
네네네.
그걸 몰랐어요.
네.
네, 그걸 몰랐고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아지다 보니까 뭐 예전이요.
음.
유행을 탄다고 하는 게 예전에는 혈액형 점, 혈액형별 운세, 혈액형 궁합.
아, 네. 혈액형 궁합.
근데 요즘 혈액형 궁합 많이 안 봐요.
어. 음,
MBTI 궁합 뭐 이런 걸 보는 것처럼 이게 시대 흐름이 바뀌면서 이렇게 되는 것들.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내 입맛에 맞게끔 내가 또 이렇게 보서 이렇게 들어가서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걸 그대로 신점에 가서 와서 적용해서 사람들이 되게 그러니까 나름대로 똑소리나게 준비를 해 오셔요.
음,
궁합, 뭐 뭔점, 뭔점, 뭔점. 선생님 저는 우선 첫 번째로 사업점이 궁금하고요. 두 번째는 궁합이 궁금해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꿈 깨세요. 신점은 절대 그렇게 순서 그렇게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이게 다양한 정보화 시대에 <laughs> 안 좋아지는 그것들도 참 많다.
음, 음, 음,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으로 소신 발언을 하자면 이 무당 예법 따라가야 된다고 했잖아요.
음. 네.
이게 또 젊으신 분들이 또 이렇게 무업의 길에 들어서면 그래도 젊음을, 현실을 차세대, 아까 얘기했지만 정말 그 푸릇푸릇한 그거에다 적용을 해서 예법 적용하면 너무 좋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왜 그들만의 세상으로 무속을 또 풀어나가요?
음,
저는 이거는 굉장히 우려를 해요. 다른 점 이것보다 다양하게 하는 거는 너무너무 좋은데 진짜 좀 완전 소신발언 해도 되나요?
음, 음, 네.
저는 항상 애기씨가요, 저희 선녀님이 이러는데 우리 선녀는 뭐 어떤 명품을 좋아해.
음, 음,
뭐 신을 내 수화 부리듯이 내가 원하는 걸 뭐 신의 빙자에서 그러면서 막 요즘 세상에 저는 그건 정말 놀랄 노자예요.
음, 음, 음,
발이 턱하고 막혀요. 그러면 사람들한테는 이 무당이라는 게 얼마나 다르게 바라봐지겠어요.
음,
각자 모시는 신령님들이 성향이 다르고 모시는 신법이 다르고 예법이 다르다고 해도 기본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기본을 벗어나면서 하면은 좀 그렇지 않을까.
음, 음,
그러다 보면 정말 왜 우리 아까 30년 뒤의 미래를 꿈꿨지만 30년 뒤의 미래에는 예법 따라가는 무당 아무도 없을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젊음에 맞게끔 제가 매번 얘기하는 점도 예전하고 많이 달라졌다고.
음, 네, 네.
왜냐면 상황과 사회가 많이 바뀌었으니까 달라졌다고.
음,
근데 그래도 막 너무 너무 이 기준선 없이 그렇게 하는 건 안 되지 않을까.
음, 음.
네. 아직도 구독을 안 하였느냐?
이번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이제 K 무당이라고 하면 이제 K 무당의 세계화도 가능할까요?
네. 세계화?
이 점술업 시장으로 보면 지금은 이제 뭐 대한민국과 이제 해외 동포 여러분 뭐 이렇게 이제 보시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이 세계화.
세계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도 추진 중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류. 음,
이 흐름은. 저도 세계화하고 싶습니다.
음, 음,
네, 그렇지만 세계화가 안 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장벽이 하나 있어요. 언어예요.
언어.
언어. 왜냐? 우리 애기씨는 그 몽실몽실해가지고 뽕뽕 해가지고 그러잖아. 애기씨의 단어를 영어로 설명이 안 돼요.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정말 이 애기씨의 단어 표현은 안 되더라고요.
아, 음,
여기에서 그러지.
음,
당연히 뭔가를 이렇게 알리는 부분에 있어서는 예전에도 왜 우리 무속이라는 거를 굿하는 거를 이제 문화재 공연처럼 해서 해외에서도 많이 보여주고 그걸로 이제 관심을 하고, 근데 또 요즘은 K 뭐 해가지고 영화로서도 해서 많은 관심을 보여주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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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세계화하려고 하면요, 제일 중요한 게 K 무당의 기본이에요. 기본. 기본도 없는데 어떻게 세계화를 해요?
음,
그거는 제가 우려를 한다 이겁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끝!